안녕하세요. 즐거움이경쟁력이다. 채널 방문을 환영합니다.
타노스 가노파크와 비룡파크를 즐겨주시기 바랍니다.
타노스 가노파크 EMTB 대회.
행사 진행에 앞서 오늘 점심 식사는 공지해드린 적이 바 있는 토속촌 식당에서 할 예정입니다.
안녕하세요. 예.
식사는 11시 30분 정도에서 할 예정입니다. 여기는 한정식 집이라 4명씩 한 조로 식사를 하셔야 됩니다.
반갑습니다.
모르는 사람, 아는 사람 가리지 말고 4명씩 같이 담소를 즐기며 식사를 하시기 바랍니다.
예. 아, 뭐 나는 괜찮은데, 하여튼 오늘.
시상과 식사를 마치고 2시쯤 오후 라이딩을 할 예정입니다. 출발 장소는 식당에서 차량으로 칠곡 국민체육센터 주차장으로 이동하여 그 주차장에서 출발하여 자고산 전망대 임도가 한 2km 정도 됩니다. 그리고 식물 코스는 약 8km 정도 되는데 이거는 원점 회귀 칠곡 국민체육센터로 다시 돌아옵니다. 소요시간은 한 1시간 30분 정도 소요됩니다. 참가자가 5명 미만 시는 취소하겠습니다. 다음은 김태경 칠곡 자전거연맹 회장 인사 및 환영사가 있겠습니다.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
반갑습니다. 칠곡군자전거연맹 회장 김태경입니다. 저희들이 몇 년 동안에 닦아놓은 길이 있습니다. 간호파크, 비룡파크가 있는데 원래 이 코스가 우리 SC 신도이 코스인데 타다 보니까 이 바이크가 딱 적격이 있더라고요. 그래갖고 저희들이 고심 끝에 한번 해보자 했는데 50명 미만 되면 안 하라고 했어요. 근데 접수 끝난 데도 30명 정도 접수했더라고요. 그래 안 한다고 했는데 포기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막 단체 들어오는 거 아니면 부득이하게 준비도 못 한 상태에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 양해 부탁드립니다. 아, 그리고 오늘 어젯밤에 비가 많이 왔어요. 엄청 많이 왔습니다. 공기압이 좀 그리세요. 비룡에서 남뿌리가 많아요. 스립 납니다. 분명하게. 조심하시고 1등에도 상장만 주니까 상품도 없으니까 1등 하시라 하지 마세요. 1등부터 5등까지 저희들이 상품은 드립니다. 그런데 승부보다는 그냥 즐기세요. 한 번에 타셔도 되고 두 번 타셔도 되고 그거는 자유입니다. 좋은 기록만 제출하면 됩니다. 그리고 나중에 이야기하겠지만은 두 부로 나눕니다. 비룡 먼저 타는 사람 간혹 타는 사람이 있으니까 어쨌든 간에 안전사고 나시면 아시죠? 본인 책임입니다. 연맹에서 절대 안 합니다. 그리고 개인 보험을 처리하는 겁니다. 하여튼 조심하시고 안전하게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다음은 우리 그 김재홍 칠곡군 체육회 사무국장님 오셨습니다. 아, 인사만 하시겠답니다. 예, 김재홍 사무국장님이십니다.
예, 반갑습니다. 오늘 안전하게 또 운동하시고 또 즐거운 하루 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
다음은 지금도 열일하고 계시는 이강 플래시 라이딩 대표님, 예, 인사드리겠습니다. 5번 여기에 기획하시고 명단 접수받고 다 하신 분인데요. 인사 말씀.
안녕하세요.
저기 계십니다.
반갑습니다. 안전라이딩 하십시오.
다음 국가대표 강태희 코치님 계십니까? 아, 나와서 <laughs> 인사 말씀 좀.
오늘 지금 강태희 코치님 아시지요? 모르시는 분? 여기에 지금 우리 다운힐 국가대표 전직 코치 하시고 지금 대구 경북에서 왕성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. 또 기술을 배워야겠다 하면 저한테 연락하세요. 레슨비 제가 좀 깎아드리겠습니다. 오늘 선원으로 백석대 사거리까지 앞에서 가이드가 가실 겁니다. 거의 따라가시면 됩니다. 강태혁 코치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강태욱입니다. 도우미 해드리러 와서 코스 타시다가 장비 트러블 생기면 저희가 돌다가 뭐 도움을 드릴 수도 있으니까 찾으시면 됩니다. 네, 안전하게 타십시오.
예, 감사합니다. 자, 다음은 오늘 진행을 이제 도와주실 우리 그 연맹 회원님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예, 옆에 김대진 회장님 나오실 것이고, 우리 칠곡 SC 김영환 회장님, 예, 나오십니다. 정미 회원님 나오셨습니다. 박태훈 기술이사님 나오셨습니다. 그 <clears throat> 다음에 류경자 부회장님 나오셨습니다. 갑자기 보니까 이름이 잘 <laughs> 민완식 우리 저 회원님, 예, 수고하러 왔습니다. 아, 우리 저 <clears throat> 전무이사님 이경수 전무이사님 나오셨습니다.
그 다음에 우리 총무이사 이름이 뭐죠?
김성만입니다. 반갑습니다.
김성만입니다. 이렇게 우리 조끼 입으신 분들이 그걸 다 할 거니까 저기 잘 따라 주시고 오늘 하는데 지금 이제 대회 기록 측정 방식은 다 아실 것입니다. 그 공지로 해가지고.
예, 지금 여기에서 이 자리에서 아예 뭐 스트라바 준비하시고 앱은 다 깔렸을 거고, 그 다음에 또 이마운틴 바이크로 설정하셔가지고 출발 스타트는 여기서 스타트 해도 되잖아요. 스타트는 여기서 스타트 했습니다. 스타트 또 그 다음에 종료 후에는 또
피니시 버튼.
피니시에서 버튼 또 다시 저장 누르시면 돼요. 스타트 여기서 해도 어차피 통과하는 거니까 여기서 지금 미리 해놓으시는 게 나을 거예요. MTB나 e-bike는 다 똑같은 거니까.
그 대신에 피니시는 여기 딱 피니시 지점에서 우리 회원들이 있는 데서 피니시 딱 누르세요.
칠곡으로 그러면은 가자 가자 이렇게
아니야, 나중에.
보면은 자꾸 됩니다. 자, 다시 한번 연습할게요.
자, 칠곡으로 가자! 가자! MTB! 파이팅! 이렇게 합니다. 이렇게 더 많습니다. 자, 찍으시고 다시 한번 칠곡으로 할게요. 구호. 자, 칠곡으로 가자! 가자! MTB 파이팅! 됐어요? 별거예요.
을 즐기는 코스가 있는데 그 싱글이 아니라 파크 형태로 돼 있어서 초보분들도 뭐 쉽게 즐길 수 있는 코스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칠곡 회장님하고 저희가 이제 가을쯤에 계획을 해서 한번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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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가야지. 멀리서 와가지고 봉사도 해주고 고맙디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